973 들어봐. TVN 교통가족 다 모여봐. 느낌이 와. 허수진의 스튜디오 973 들어봐. 허수진의 스튜디오 973 들어봐. 허수진의 스튜디오 973, 허수진의 스튜디오 973, 허수진의 스튜디오 973 들어봐. TVN 교통가족 다 모여봐. 느낌이 와. 수진의 스튜디오 973 들어봐. 수진의 스튜디오 973.
일상 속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생활정보 973. 오늘은요, 명절 대화, 어색하지 않게 즐겁게 나누는 법을 주제로 우리 소통 전문가 슬기슬기 박슬기 강사와 얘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아, 가을이야.
아, 가을이에요. 예, 이렇게 반팔을 입고 왔는데 약간 좀 쌀쌀해요.
우리 에어컨 틀었어.
네, 아, 그래서 그런 건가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습도는 좀 많아서, 예, 습도 조절 때문에 살짝 에어컨 켰는데 이게 좀 쌀쌀하게 느껴졌나 봐요.
음, 네. 아침 저녁으로 이제 제가 어제도 솜이불을 덮었습니다.
<laughs> 그 솜이불은 좀 심하다.
아유, 솜이불 덮었어요. 그리고 이제 포근한 게 좀 찾아지는 그런 계절이 오고 있는데, 이제 뭐 다음 달, 뭐 내일 모레가 이제 다음 달로 10월 달 접어들죠. 저희가 아마 이제 추석도 대명절을 앞두고 계셔서 오늘은 그와 또 관련된 주제로 좀 풀어내 보려고 합니다.
아, 욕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명절이 되면 또 오랜만에 부모님, 친척분들, 가족들이 한자리에 이렇게 모이시게 되죠. 반갑기도 하지만 솔직히 대화가 쉽지만은 <laughs> 않은 순간도 많지 않으실까요?
아, 쉽지 않아요.
그렇죠. 오늘은 명절에 자연스럽게 대화 나누는 법, 그리고 잔소리 폭탄도 좀 웃음으로 넘기는 법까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자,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앞서서 지금 사고가 난 구간이 있어서 잠깐 알려드리고 갈게요.
음.
지금 목포인데요. 후강대로 도청에서 도청 입구 사거리 방향 법원 앞 교차로 지난 지점이네요. 가장자리 차로에 승용차 간 사고가 났습니다. 이 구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춘의 통신원께 감사드릴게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뭐 슬기 강사가 쫙 이 소통 방법을 알려주시긴 하겠지만 또 우리 애청자분도 뭐 가족분들이나 친척분들에게 남기고 싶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있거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문자로 한번 보내주세요.
음.
같이 한번 소통해 볼게요.
네.
자, 샵 0973번이고요. 짧게 쓰면 50원, 긴 글은 100원이 듭니다. 자, 마지막에 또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명절이 되면 진짜 오랜만에 일가 뭐 친척들 또 가족들 만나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대화하기 쉽지 않죠?
그러니까 명절이 저희가 반갑긴 하잖아요. 근데 묘하게 좀 어색한 기류가 좀 흐르죠. 처음에 만났을 때.
맞아, 맞아.
그건 저희가 평소에 자주 보지 않던 사람들을 한 번에 만나기 때문입니다.
아, 한꺼번에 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가 늦는 거죠.
<laughs>
<laughs> 어렸을 때는 자연스럽게 뛰어놀던 사촌들도 이제는 각자 생활이 많이 달라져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망설이게 되거든요. 또 오랜만에 만난 어르신분들께서는 근황이 궁금해서 이것저것 묻고 싶어 하지만 또 듣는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 뭐 취업은 했니?부터 시작해서 결혼은 <laughs> 아직도 그 회사 다니고 있니?
아유.
<laughs> 이런 질문들이 상대에게는 좀 가벼운 인사일 수도 있겠지만 듣는 사람은 당황하거나 대답을 좀 망설이게 되는 그런 질문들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완전 공감.
그러니까 예전에 제 지인분도 명절마다 고향에 내려가면 사촌 형이 살 좀 빼야겠다 <laughs> 하고 이제 얘기를 시작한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야. <laughs>
그래서 그냥 어떤 해에는 아예 운동복 차림으로 내려가셨다고 해요.
아.
그래서 올해는 미리 대비했습니다, 형. <laughs> 하고 웃음으로 넘기셨다는데 그때부터 이제 오히려 분위기가 훨씬 더 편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년마다 살 좀 빼야 된다니까 다 가려버리는 거지 이제.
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의지가 이렇다라는 걸 미리 보여주면서 이제 그만 말씀하셔라.
나 운동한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결국 명절 대화가 어렵다는 거는 오랜만에 어색함 플러스 또 기대와 잔소리가 한꺼번에 몰리는 그런 상황 때문인데요. 유머 한 스푼만 사실 살짝만 얹어주셔도 훨씬 더 부드러울 수가 있죠.
그래요. 이거 괜찮네요. 이게 막 진지하게 막 그걸 받아주지 말고 유머로.
<laughs> 그러니까 올해 또 운동복 차림으로 고향 내려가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 운전해야 하잖아요. 예.
<laughs>
자, 근데 이 부모나 형제, 친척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어색함을 풀어주는 또 첫 한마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첫 한마디가 저희가 이제 분위기를 좌지우지하게 되겠죠. 요즘 어떻게 지내? 보다는 좀 구체적이고 따뜻한 관찰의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어머, 머리 스타일 더 젊어지셨어요, 고모.
구체적으로.
그렇죠. 올해는 피부가 한결 좋아지셨네요. 예, 삼촌. 예전보다 얼굴이 더 환해지셨어요. 이런 말은 사실 칭찬이면서도 상대가 바로 대답하기 편한 화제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상대가 나에게 좀 관찰을 좀 하고 있네. 좀 관심이 있네라는, 예, 그렇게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듣기 좋은 그런 좀 관찰이 탁 표현되는 그런 말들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네.
자, 그러면 명절 잔소리. 아, 요거 대응하는 방법. 이거 상대도 좀 기분 안 나쁘고 나의 또 의사도 전달할 수 있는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저희 명절 단골 멘트들 있잖아요. 이제 오죽하면 용돈 줘가면서 <laughs> 그 예전에 보니까 이런 질문에는 용돈 얼마 막 이렇게 붙어가지고 너무 좀 재미나게 풀어냈었던.
아. 이거 얼마짜리, 예, 질문이.
네, 맞아요. 잔소리다. 막 그런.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결혼 언제 할 거냐, 뭐 그거는 뭐 5만 원 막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 뭐 살 좀 빼라, 취업했니, 근데 오히려 이런 말에 정색을 하면 분위기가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 표정도 막 관리하기 힘들지만 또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유쾌하게 흘려보내는 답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저도 사실 예민했던 20, 30대 그때는 이런 말이 정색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네, 뭐 지금 또 지나고 나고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었었는데 그냥 걱정되는 말 한마디였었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또 예민하게 굴었었는지 모르겠어요.
좋아요. 듣기 싫으니까요. 음. 맞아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또 뭐 질문을 해주시면 뭐 아직은 저는 집밥이 좋아서요. 결혼은 조금 나중에 하려고요.
엄마가 해주는 밥이 좋아.
<laughs> 집밥이 좋아서 아직은 저는 혼자서도 못 살겠어요.
음.
또 올해는 전 부치는 걸로 다이어트 해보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예, 팔 운동.
아.
<laughs> 음.
그러니까 "살 빼라." 이런 말을 "아 그래서 저는 전 부치는 걸로 다이어트 하려고요." 아우 귀여워, 귀여워.
음.
예.
아유, 저는 집에만 오면 저를 연예인들처럼 다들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아 이것도 센스 있네.
<laughs> 예, 연예인 된 것 같다고.
아우. 음.
그러니까 잔소리를 공격이 아니라 좀 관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
이게 또 어렵긴 하지만 관심이다.
그러니까 잔소리가 나를 공격한다 생각하면은 또 맞받아치는 말도 고울 수가 없는데 '아 이분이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라고 받아들이면 훨씬 이제 나가는 대답도 좀 유해지겠네요.
음. 네. 음. 그렇죠. 네네.
오.
여기다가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담 딱 한 스푼, 유머 한 스푼 정도?
아.
예, 좀 센스 있게 딱 얹어주시면 분위기도 오히려 부드러워지고.
어.
네.
방금 그 명절에 잔소리 대응 방법 꽤 괜찮네요.
괜찮죠?
예예예.
<laughs> 아직 집밥 좋아서요. 네. 엄마 밥을 잊을 수가 없어서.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
<laughs> 네.
자, 그 명절 음식 준비나 집안일 분담 때문에 또 서운하거나 갈등 꼭 생기죠.
음. 아유, 그럼요.
요거 줄이는 말이 있을까요?
어우, 너는 왜 안 도와주니? 같은 말은 갈등을 키웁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대신 같이 하자라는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내가 먼저 시작할게. 같이 하면 우리 금방 끝나고 좋잖아.
오.
여기까지만 내가 할 테니까 나머지는 예, 동서가 이렇게 더 이어서 해줘.
음음.
같이 해. 이런 말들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매의 눈으로 "너 왜 안 해?"
음.
이런 거보다 "내가 여기까지 할게."
언제 하고 있나 계속 이렇게 막 주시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왜 저렇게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보다는 그냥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고 같이 하자라는 표현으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전에 또 어떤 그 아버님께서는 아유 내가 오늘 며느리 역할 할게 하면서 앞치마를 그냥 오히려 딱 두르시고 <laughs> 집안일을 막 하셨대요.
아. <laughs> 부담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며느리를 좀 이렇게 약간 좀 도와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랬더니 오히려 모두 이렇게 가족분들 웃음 터지시면서 갈등이 또 싹 풀렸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센스쟁이야.
그쵸?
예, 그렇죠.
네.
본인이 직접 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이 몸으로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저희 시아버님도 그러니까 명절이든 언제든 제가 시댁에 가면은 설거지 담당이시거든요.
예. 음.
예, 저를 절대 안 시키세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러니까 오히려 좀 그런 부분이 제가 좀 민망할 수 있잖아요. 근데 또 아버님이 먼저 아이고 이건 내 담당이다 하시면서 예, 하시니까 좀 부담도 더 덜 되기도 하고 항상 고맙고 예.
아, 늘 하던 거야. 뭐 이러면서. 그래서 우리 슬기 강사 저렇게 항상 웃고 다녀. <laughs>
<laughs> 고부간의 갈등이 없습니다.
자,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자, 명절 때 이웃을 만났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건넬 수 있는 인사나 대화법도 있나요?
저희 또 저번 주, 저저번 주 그 이웃과의 소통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나누기는 했는데 또 저희가 또 명절을 앞두고 복도에서 또 엘리베이터에서 짧게 스치듯 하는 인사법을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추석 잘 다녀오세요. 안전운전하세요. 그러니까 가장 저희 좀 기본이 되는 네, 안전을 좀 챙기는 그런 소통도 좋을 것 같고 아유 전 냄새가 너무 좋아서 저희 집은 전 안 부쳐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런 대화법도 좀 센스 있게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올해도 건강하시고 가족분들과 즐거운 명절 되세요 라는 인사도 진짜 어르신분들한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어제 이제 밑에 할머니께 네, 인사드리면서 이렇게 명절 잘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요. 좋은 할머님이시죠. 좋다, 좋다.
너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명절 앞두고 나서 이제 인사말도 얼마나 좋습니까? 추석 연휴 잘 보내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길게 말하실 필요 사실 없거든요.
그래요.
네.
예.
짧지만 따뜻하게 말해주는 그 한마디가 사실은 명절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명절이 좋은 게 뭡니까?
<laughs> 아유, 그럼요.
이렇게 나누는 덕담도 좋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번 추석 때 꼭 전하고 싶은 따뜻한 말 한마디 뭘까요?
네. 지금 문자 보내주신 청취자분들 이따가 좀 같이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항상 저희 엄마, <laughs> 엄마 늘 수고 많으세요.
아.
송편은 역시 엄마 손맛 최고. 예, 이런 말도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저희 아빠 제가 운전하는 거 걱정하시거든요.
걱정 많죠.
예, 그리고 옆에 타시면 계속 잔소리를 하세요.
예. <laughs> 걱정되니까.
<laughs> 아빠 <laughs> 잔소리 말고 올해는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네, 이번엔 제가 안전하게 또 운전해드릴게요. 이런 말도 좋을 것 같고요.
야.
사촌 동생을 혹시 또 만나게 되시면 아유 매년 키 크는 모습 보니 나도 힘이 난다야. 예, 좀 이런 관심과 사랑에 인사말을 좀 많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이 사실은 저희가 긴 말보다는 짧지만 마음 담긴 한마디가 그 사람을 또 울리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명절 때 만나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망설이신 분들에게는 이왕 하는 얘기들은 상대가 들어서 좋은 얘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네.
우리 1415님이 부모님 두 분도 안 계신데요. 예, 그래서 형제들 만나는 시간도 줄어들고 조카 며느리도 만나도 좀 어색하고 그러다고 하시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요렇게 대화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올해 들어 피부가 더 좋아 보이네. 예.
<laughs> 그렇지.
<laughs> 아우, 그런 말 해주면 되게 좋아해요.
우리 며느리들은 이 피부. 야, 그러니까.
<laughs> 얼굴 좋아 보여는 안 돼요.
얼굴 좋아 보여보는 그거보다는, 아, 그건 아니야.
예, 얼굴 좋아 보여는 이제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기분이 조금 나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피부 좋다. 이거 괜찮은데.
<laughs> 네.
예. 이거 저희 다 팁 드리는 거예요. 얼굴 좋아 보인다 이거보다는 피부에다가 포커스를 두시고.
네. 어우, 그럼요. 예.
<laughs>
이거 저도 엊그제 얼굴 좋아 보여를 그런 말을 들었는데 제가 요새 또 잘 먹었거든요.
<laughs> 잘 먹어도 날씬해요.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laughs> 한참 고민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좋아 보이면 그대로 받아들였는데 요즘엔 또 그렇게 또 숨어있는 의미까지 찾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아유, 그럼, 예. 맞아요, 맞아요.
거기까지는 우리 가지 말자고요.
네, 네.
예.
<laughs>
자, 우리 7281님, 그 명절 때 부모 친척 안 계시는가 봐요.
음.
예, 그래서 갈 데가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유, 그럼요.
나이 먹고 나서는 갈 데가 없어요. 예, 그래서 살아생전에 잘 가서 뵈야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아유.
그러네. 명절 되면은 이제 며느리들은 막 음식이나, 예, 오랜만에 찾아뵙는 부모님께 무슨 말을 해야지 막 그런 어색한 분위기 때문에 좀 긴장하거든요.
음. 네. 네, 네.
예, 근데 이렇게 가고 싶고 보고 싶은데도 뵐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을 생각하면 지금이 우리에겐 참 행복한 순간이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네네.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7272님이 그 20, 30대에 왜 그랬는지 모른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아이고 목소리는 20대 같은데 막. <laughs>
<laughs> 아우,
야, 이것도 덕담이다. <laughs>
이런 말씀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
요거 명절 때 하세요. <laughs>
저의 명절 덕담으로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슬기 강사가 진짜 외모도 20대예요. 예.
어머, 왜 그러세요?
나이는 어떻게 먹은 거야, 진짜.
<laughs> 왜 그러세요?
예, 피부도 너무 좋고. 예.
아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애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이제 문자까지 이렇게 쫙 이렇게 봤는데, 사실 이제 명절 되고 막 덕담이고 좋은 말이고 포근하고 막 준비하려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냥 보이는 대로, 예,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긍정적인 면들을 좀 보려고 노력해 주시고 그거를 관심으로, 예, 사랑으로 표현해 주시면 사실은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예.
사랑으로 표현해야죠.
네.
사랑으로.
<laughs> 네, 올 명절에는 꼭 그렇게 한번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만났는데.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생활정보 973 우리 슬기 강사와 정말 명절을 앞두고 어떤 대화를 해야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약간의 팁을 좀 드렸습니다. 이제 스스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이웃도 친척도 가족도 결국은 저희가 말로 이어지잖아요. 너무 길 필요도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요.
따뜻한 인사, 짧은 덕담, 유쾌한 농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번 추석 가족에게, 친척에게, 그리고 이웃에게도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저는 말해도 계절이 있다. 저는 박슬기였습니다.
이게 정리 딱 이게 잘해줬네.
네. <laughs>
정말 어떤 말을 해야지 그러면 막 길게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길게 할수록 실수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짧고, 예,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슬기 강사 이제 다음 주 이제 추석인데 어디 가요?
네.
저도 시댁 가야죠.
아, 시댁 가는구나.
네. <laughs>
잘할 거야. <laughs>
네, 항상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네.
잘하고 있어요.
항상 부족한 며느리입니다, 저도. <laughs>
네네네. 자, 김현식의 추억 만들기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이 곡 전하면서 저희는 또 인사드릴게요. 스튜디오 973, 지금까지 제작의 나재규, 구성의 윤선아, 기술의 이강옥, 우리 박정진, 저는 허수진.
저는 박슬기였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세요.
안전한 하루 되세요.
사랑하며 잊어야 하는 내 맘은 너무 아파요. 그대.